하나님의 말씀 아모스서 1장 오늘입니다. 아모스서 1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조금 봤는데 그냥 처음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1276쪽입니다. 아모스 제1장. 아모스 제1장. 유다왕 웃시야의 시대 곧 이스라엘 왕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의 시대 지진 전 2년에 드고아 목자 중 아모스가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상으로 받은 말씀이라. 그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시온에서부터 부르짖으며 예루살렘에서부터 소리를 내시리니 목자의 초장이 마르고 갈멜산 꼭대기가 마르리로다. 아멘. 이 웃시야 시대, 또 북이스라엘 왕국은 여로보암 2세 시대 BC 765년이라고 했죠. 그때 지진이 있기 2년 전 763년에 6월경에 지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BC 765년에 부름을 받았구나. 하나님께서 시온에서부터 부르짖으며 예루살렘부터 소리를 내신다. 이 소리는 살리는 소리예요. 하나님의 소리는 사도행전 2장에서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게 하나님의 숨소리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생기를 인간의 코에 불어넣으니 생명이 되어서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거예요. 짐승들은 혼만 있지 영이 없습니다. 영혼이 없어요. 그래서 천국에 갔더니 짐승들도 다 돌아다니고 그런 거 아니에요. 우리가 깨달아 알 수 있기 바랍니다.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셔서 그 속에서 하나님과 교제하며 사는 것은 인간이에요. 아멘입니까? 어느 곳에 갔더니 원숭이가 김 목사 어서와 같이 기도할까? 식사 전에 하면은 이거 하나님은 안 계신 거예요. <laughs> 이게 창조가 깨지는 거예요. 그런데 한번 보세요. 아무리 세상이 뭐 토마토에 뭐가 열리고 뭐가 열리는 것 같아도 피를 못 만들잖아요. 인간의 생명은 피에 있어요. 하나님 말씀 그대로예요. 근데 피를 정복하면 이제 창조주 하나님만이 아니에요. 인간이 창조주가 될 가능성이 높아요. 왜요? 계속 피 빼고 새고 넣으면은 오래 산다니까요. 근데 그렇질 못해요. 아무리 과학이 발달하고 세상이 바뀐다 해도 피를 만들 수가 없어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하나님이 지금 목소리를 발하신다, 소리를 내신다, 부르짖는다. 다 뭡니까? 돌아오라는 거예요. 진짜 심판이 오기 전에 돌아와라. 우리는 어떤 존재예요? 아, 나 숨 쉬며 산다 하는데 하나님으로 숨 쉬며 사는 거예요. 그게 루아흐예요. 하나님의 숨으로 살아가는 존재다. 그래서 내 생명이 코끝에 있습니다.
하고 들이마셨는데 후 내셨어요. 근데 다시 하고 못 들이마시면 그게 인간이 생명이 없는 거예요. 꼭 하나님으로 사는 역사 있기 바랍니다. 3절부터 읽어볼게요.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다메섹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 서너 가지라는 건 죄가 많다는 거예요. 셀 수 없이 많다. 그 다음에 읽어보세요. 이는 그들이 철 타작기로 타작하듯 길르앗을 압박하였습니다. 아멘. 철 타작기로 아주 곡식을 샅샅이 다 부숴버리듯이 길르앗 하나님의 백성을 너희가 괴롭혔다. 그래서 아람 나라의 수도 다메섹이 아람이 괴롭혔다는 얘기예요. 4절 같이 읽어보세요. 내가 하사엘의 집에 불을 보내리니 벤하닷의 궁궐들을 사르리라. 하면 이 하사엘은 이 시대는 아닌데 예후를 보내서 하사엘을 없애고 예후를 보내서 아합 왕가를 무너뜨리거든요. 근데 그때 하사엘의 집에 불을 보내서 벤하닷의 궁궐들을 불살랐듯이 내가 다메섹을 심판하겠다, 그 얘기예요. 5절 같이 읽어볼게요. 내가 다메섹의 빗장을 꺾으며 아웬 골짜기에서 그 주민들을 끊으며 벳 에덴에서 규 잡은 자를 끊으리니 아람 백성이 사로잡혀 기르에 이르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아멘. 요 아람 백성, 아람 나라예요. 아람 나라의 수도가 다메섹인데 아모스는 수도를 지칭해서 그 나라 전체를 심판한다. 그러면 이 얘기를 왜 다메섹부터 이웃 나라에 대한 벌을 하나님 선포하십니까? 각 나라와 각 지역에 자기들이 섬기는 가짜 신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주변 나라도 이스라엘아 너희들 나를 잘 섬겨, 제대로 섬겨, 우상 섬기지 말고 하는 이유가 뭐예요? 다른 나라도 내가 다스린다. 한마디로 말하면 만방과 만국과 열국, 여러 세상의 모든 나라를 다스리는 단 하나의 참 신이 있으니 그게 누구냐? 나 여호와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깨달을 수 있기 바랍니다. 미국은 대통령이 통치해요? 아니요. 러시아는요. 전 세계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다스리심이에요. 어찌 보면 구약 성경을 읽으면서 신약과 함께, 그래서 예수님으로 다시 구약을 봐야 하거든요. 그런 성도들은 다 뭐예요? 아, 러시아라는 나라가 우크라이나를, 응? 아, 헷갈린다. 어쨌든 그 나라를 침략하니까 어때요? 전 세계가 막 기름값이 올리고 난리가 나잖아요.
그냥 있는 게 아니잖아요. 코로나가 퍼졌다 하니까 전 세계가 난리 나잖아요. 근데 그걸 보면서 코로나가 다스려요? 아니면 과학자 몇이 코로나를 만들어서 다스려요? 아니에요. 마귀가 역사해요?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다스리고 이기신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고 그 은혜로 세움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라고요. 고대 근등의 여섯 나라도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는 얘기는 뭡니까? 하나님이 나타내고 싶은 1장에서 나타내고 싶은 건 뭐예요? 21세기를 사는 너희들아, 너희들을 다스리고 통치하고 너희들을 살리고 죽이고 하나님께서 사람 되게 하는 게 누구냐? 바로 나 여호와다. 그걸 우리가 취하면 되는 거예요. 그 역사 속에 꼭 세움받기 바랍니다. 주님, 오늘도 응답하시고 지켜주옵소서. 6절 읽어볼게요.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가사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가사는 블레셋의 5가지 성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블레셋을 하나님이 심판하신다. 그 다음에 읽어볼게요. 이는 그들이 모든 사로잡은 자를 끌어 에돔에 넘겼음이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로잡으면 어떻게 에돔의 노예로 팔아버렸다. 7절 같이 읽어볼게요. 내가 가사성에 불을 보내리니 그 궁궐들을 사르리라. 내가 또 아스돗에서 그 주민들과 아스글론에서 규를 잡은 자를 끊고 또 손을 돌이켜 에그론을 치리하리니 블레셋에 남아있는 자가 멸망하리라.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아멘. 그래서 블레셋에 5대 도시가 있는데 4대 도시가 주요 도시가 언급되어 있습니다. 9절 같이 읽어볼게요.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두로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그 형제의 계약을 기억하지 아니하고 모든 사로잡은 자를 에돔에 넘겼음이라. 아멘. 두로와 시돈 지역은 예수님 때도 어때요? 두로와 시돈 지역에 갔더니 수로보니게 가나안 여인이 내 딸이 귀신 들려 죽게 되었으니 고쳐주소서. 그러니까 야, 자녀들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않다. 이거 꺼주세요. 이게 마땅치 않다. 그리고 어때요? 응? 나는 이스라엘 집의 양들에게 보냄을 받았다. 그런데 개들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예수님께서 두로와 시돈도 항상 가깝게 생각하시고 구원해 주시던 지역인데 그 형제의 계약을 기억하지 아니하고 모든 사로잡은 자를 에돔에 넘겼다. 10절 같이 읽어볼게요. 내가 두로성에 불을 보내리니 그 궁궐들을 사르리라. 아멘. 11절이요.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에돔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가 칼로 그의 형제를 쫓아가며 긍휼을 버리며 항상 맹렬히 화를 내며 분을 끝없이 품었음이라. 아멘. 에돔이란 뭐예요? 에서. 그죠? 에서. 그래서 에돔 족속을 이룬단 말이에요. 야곱의 형제 아닙니까? 그래서 에돔은 항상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이삭의, 그 이삭의 두 아들 중에 형이 에서 아니에요. 그래서 불다, 에돔. 그래서 형제인데 항상 맹렬히 화를 내고 분을 끝없이 품는다. 그래서 하나님 심판하신다. 12절 같이 읽어보세요. 내가 데만의 불을 보내리니 보스라의 궁궐들을 사르리라. 아멘. 13절이요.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암몬 자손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자기 지경을 넓히고자 하여 길르앗의 아이벨 여인의 배를 갈랐음이라 이니라. 내가 랍바성에 불을 놓아 그 궁궐들을 사르되 전쟁의 날에 외침과 회오리바람의 날에 폭풍으로 할 것이며 그들의 왕은 그 지도자들과 함께 사로잡혀 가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아멘. 그래서 암몬 자손, 특별히 수도 랍바성을 불살르고 하나님이 심판하신다. 2장 1절 같이 볼게요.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모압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가 에돔 왕의 뼈를 불살라 재를 만들었음이라. 내가 모압에 불을 보내리니 그리옷 궁궐들을 사르리라. 모압이 요란함과 외침과 나팔소리 중에서 죽을 것이라. 내가 그 중에서 재판장을 멸하며 지도자들을 그와 함께 죽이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아멘. 여기에서는 왜 돌이키고 회개하라 하지 않죠? 그들이 우상을 섬기고 있기 때문에요. 우상을 이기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면 거기에 아, 저 신이 참신이구나. 그래서 심판이 선언돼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꼭 깨닫기 바랍니다. 4절 같이 읽어볼게요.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유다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여호와의 율법을 멸시하며 그 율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그의 조상들이 따라가던 거짓 것에 미혹되었음이라. 아멘. 여기서부터는 심판의 내용이 달라지죠. 왜냐하면 여호와의 율법을 너희들 멸시한다. 그리고 율례를 지키지 아니한다. 하나님의 백성들이기 때문에 그 내용이 달라져요. 그리고 우상을 섬기며 거짓 것에 미혹되었구나. 5절 같이 읽어보세요. 내가 유다의 불을 보내리니 예루살렘의 궁궐들을 사르리라. 아멘. BC 586년에 이 바벨론 제국의 느부갓네살 왕이 쳐들어와서 완전히 이스라엘을 멸망시켜 버리는 것이에요. 원래 BC 605년에 1차 침공했고요. BC 597년에 2차 침공을 해서 하나님께서 회개하고 돌이켜라 기회를 주셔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뭐라고 해요? 다윗 왕과 그 왕위는 영원하다고 했고 그 자자손손 왕위가 견고하리라 했다. 거짓 선지자들이 불의 뜻이 일어나서 아, 절대 하나님은 멸망시키지 않습니다. 느부갓네살이 계속 BC 605년에 쳐들어오고 BC 597년에 쳐들어와서 누가? 다니엘이 잡혀가고 에스겔이 잡혀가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끌려갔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서질 못해요. 드디어 BC 586년에 유다에 돌 하나도 돌이 남지 않고 다 불살라버리고 성벽만 겨우 남아있어서 느헤미야가 성벽 재건하러 오지 않습니까? 같이 있는 거예요. 아모스는 북이스라엘 베델에서 심판을 선언하지만은 남유다 왕국까지 같이 선언하면서 나아가는 거예요. 이제 북이스라엘 왕국에서 예언하니까 마지막 6절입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은을 받고 의인을 팔며 신은 한 켤레를 받고 가난한 자를 팔며 힘없는 자의 머리를 티끌먼지 속에 발로 밟고 연약한 자의 길을 굽게 하며 아버지와 아들이 한 젊은 여인에게 다녀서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며 모든 제단 옆에서 전당 잡은 옷 위에 누우며 그들의 신전에서 벌금으로 얻은 포도주를 마심이니라. 아멘. 왜 북이스라엘 왕국은 율법 얘기를 안 하죠? 이미 베델과 북쪽 단, 최남단 베델에 뭐를 놨어요? 금송아지를 세워가지고 여로보암이 시작할 때부터 금송아지를 세워 섬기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 섬기는 걸 다 잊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 얘기를 하지 않고 너희들 하나님 앞에서 악을 심으니 뭐예요? 그 악대로 심판을 받으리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얼마나 비참합니까? 제일 비참한 게 뭐예요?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세상의 짐승과 같이 죽은 것과 방불한 저 어리석은 자들 똑같이 돈 주워 먹고 뭐 주워 먹고, 야, 내 배에 더 귀한 거 넣었다 하고 웃는다면 얼마나 비참한 거예요. 우리는 어떤 사람들 성경 붙든 게 납니다. 아멘입니까? 아유, 어려서부터 우리 아시죠? 요거 붙들고 이렇게 하고 가면은 금박지 붙인 것도 있어요. 세상에.
이 얼마나 신이 나요. 빨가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요. 아멘입니까? 금박이면 이야, 하나님이 이렇게 귀하게 금보다도 더 귀한, 정금보다도 더 귀한 게 하나님 말씀인데 요거 다 어떻게 듭니까? 요렇게 들잖아요. 보라고. 그런데 믿음이 연약한 남편들은 어떻게 해요? 뒤에다가 이렇게 뒷짐지듯이 감추고 누가 볼까봐 이렇게 하고 가는데 이게 귀하죠. 우리의 정체성은 주일날 예배드리고, 아멘입니까? 거기에서 더 매일 하나님 만나라. 그러면 뭐예요? 새벽 제단 쌓으면서 합심하여 기도하며, 아멘입니까? 나는 혼자 기도하는 것보다요 합심하여 기도하는 게 귀한 거예요. 내 생각으로 내가 믿는 하나님을 찾지만 목회자를 통해서 들려지는 그 하나님과 그 은혜를 보고 새롭게 나도 새롭게 내 생각과 견줘보고 깨달으며 잠시라도 기도하고 나가는 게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그 역사 속에 서기 바랍니다. 지금 북이스라엘 왕국 보세요. 하나님이 사랑하시는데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우상을 섬기면서 가장 횡포를 하는데, 한마디로 말하면 사람을 보면 인신매매에 돈 벌어야지. 그리고 만만치 않으니까 연약한 자들을 다 빼앗고 횡포해서 그 일을 해야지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얼마나 안타까운지 몰라요. 오늘 결론 내릴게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왜 여섯 나라와 그 다음에 남왕국, 유다, 남유다 왕국, 북이스라엘 왕국 왜 심판 선언하죠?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통치하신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요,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달리시고 부활하셔서 뭐가 됐어요? 우리의 생명이 되주신 줄 믿습니다. 부활이 생명이에요. 그 부활의 주님이 내 안에 오셔요. 어떻게 오셔요? 나를 비워서 내 안에 부활의 주님이 나를 채워요. 성령이 나를 채워요. 그 다음에 뭐 하자는 건데요? 목사님, 예수님 십자가와 부활 그리고 승천하시고 성령이 오셔서 뭐 하자는 겁니까? 나를 다스리시고 나를 통치하시며 나를 인도하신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와 주님의 제자들을 통해 하나님 역사 이루시듯이 오늘 그 예수님이 성령을 보내사, 하나님의 영이요 예수님의 영이 성령을 보내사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 뜻을 이루시고 통치하시고 다스리신다. 그게 이스라엘 왕국이에요. 나중에 범죄해서 돌이키라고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왕국으로 쪼개졌지만 하나님이 다스리시는데 왜 그들을 계속 하나님 믿으라고 해요? 하나님 혼자 천군천사와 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통하여 다스리시고 이기시기 때문이에요. 오늘 주여 예수 그리스도로 나를 용서하시고 주님 임하소서. 우리 교회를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며 우리 가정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시며 우리와 우리 자녀 자손들을 먹이시고 입히시고 기르소서. 동시에 우리나라와 민족을 주님 역사하시고 중국, 미국, 러시아 할 것 없이 일본 할 것 없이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통치하심을 드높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누가요? 우리나라가 예수님 잘 믿어서 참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 주시고 은혜 주시고 능히 하나님 영광 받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누구와 일하세요? 사람과 일하세요. 그 사람을 통해 역사하신다. 그게 아담을 지으신 이유고요. 예수님이 이 공생애 기간에 제자들을 부르시는 이유예요. 그 자리에 누구도 있다? 우리도 있다. 아멘입니까? 우리 맨날 바보같이 나는 개유 개유 하면서 먹을 거 없이요 하고 그것만 쫓아 살지 말고 하나님이 나를 통해 일하시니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말씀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모든 지혜와 지식의 근본은 하나님이시니 그 주님을 경외하며 섬기는 나를 통하여 아버지 하나님 또 우리 가정을 살리세요. 우리 교회를 살리세요. 아멘입니까? 나는 하나님 믿는데 남편이 마귀 돼서 못 살겠어, 그렇게 말씀하지 말고 하나님 주님이 나를 통하여 오셔서 통치하고 다스리시고 우리 가정이 주님 복되게 하시고 결국 다 우리 자녀 자손까지 믿음 위에 세워줌을 믿습니다. 우리 교회를 주님이 응답하시고 하나님 구원의 방주로 하나님 놀라운 생명의 선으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생명의 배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늘 그 기도 속에 하나님 또 세워주시고 역사하심 믿습니다. 오늘 잊지 말라는 게 뭐예요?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통치하시고 인도해 주신다. 아멘입니까? 그 역사 속에 말씀 들고 또 서서 그 은혜로 살면요, 90살이 돼도 내 가치는 훼손되지 않아요. 내가 120살이 돼도. 지금 세계가 한국을 주목한다고 하죠. 한국이 제일 부럽대요. 세계가. 우리가 그런 사람이에요. 왜 부러워요? 전 세계에서 앞으로 10년 안에요, 평균 수명이 90에서 92세로 바뀌는 나라는 우리나라밖에 없답니다. 놀랍지 않아요? 그래서 김치 먹어야지 하고 지금 뭐 텃밭에 상추 길러가지고 상추가 그렇게 좋대요. 몸신 볼 거 없어요. 지금 빨리 밭에다 상추 심어가지고 상추 먹어야 돼. 비타민 C하고 E가 그냥 가득 들어있대요. 몸신에서 뭐 나오면 그거 먹어봐야 별 볼 일 없잖아요. 상추에 그렇게 비타민 E하고 비타민 B하고 E가 막 수도 없이 들어있대요.
근데 우리는 막 다 막 오이 따먹고 뭐 고추 따먹고 상추 따먹고 할 수 있잖아요. 금수강산이라서. 예, 그것만 아니에요. 다 하나님이 다스리고 통치하신다. 천사를 산대. 예수 이름으로 나가고 꼭 하나님 아버지 나를 용서하시고 내게 충만으로 임하소서 하고 딱 준비되면 그 준비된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 역사하신다. 오늘도 크시고 위대하시며 사랑과 긍휼 많으신 주님, 우리 교회로 오세요. 우리 가정으로 임하세요. 나를 통하여 하나님 뜻을 이루세요. 그 축복 역사가 꼭 나타나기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은 겨우 이스라엘만 다스리는 분이 아니고 너희들이 우상 섬기는 그 주변 나라도 내가 다 불사르고 심판하는 내가 하나님이고 내가 주권자고 내가 만물을 통치하고 다스리는 여호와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깨닫기 원하셔서 남유다 왕국, 북이스라엘 왕국 돌이키라 하시기 전에 여섯 이스라엘 주변의 근동국가 여섯 국가를 내가 심판하리라 선언하시는 걸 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도 세상이 어떻게 된대, 세상이 뭐 이렇게 변하고 저렇게 변한대 하며 두려워 떠는 게 아니고 우리 하나님께서 다스리시고 이기시고 통치하시니 오늘 주여 그 은혜로 충만케 하사 우리나라와 민족을 살리시고 우리 교회와 가정을 주님 영광이 되도록 인도하소서. 그 생명의 역사 이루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